의리생그녀그녀는 경찰의 눈을 피해 어디론가 숨습니다 네 몰래 교수를 만나러 온그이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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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그냥 시작되었습니그그런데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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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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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냥 그냥 그 배꼽 맞추는 것을 상당히 즐기는 의대생 테레사. 이미 그녀의 명성은 의대 안에서 정평이 나있죠. 설사 상대가 베프가 짝사랑하는 남자에게 진따라도 상관없습니다. 아, 수능이 얼마나 남았더라. 찾아라, 드래곤 뭘? 오늘은 그녀의 생일. 그래서 바로 2차전으로 돌입하는 그녀는 정말 미인입니다. 모두가 그녀에게 시선을 빼앗기죠. 스프링클러 자동차 경적도 응, 얘는 심지어 쓰러지네 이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남자를 보는 조건은 단 하나 어 그래 형님들 기회가 왔습니다. 대한민국에 위성을 보내 주십시다. 대한민 동작금원 백인 월주의자냐오 마이 갓유 스미키 리 비아치 그 와서 퀸카드기 동아리장이자 테레사의 자매라 지칭하는 그녀 누구랑 배꼽을 맞췄는지 궁금해하는 그녀를 뒤로 핫고 룸메가 정성스럽게 만든 초코파이를 와 인성 보소 따분한 건 딱지색인 그녀 그저 파티장에서 남자 후리 생각에 들떠있지만 파티장에 가는 그녀 어라? 누가 깜짝 파티라도 준비한걸까그런데 이때. 이건 또 뭐야? You? 하지만 여전히 말이 없자 겁이 나기 시작하는 그녀 Look, 여전히 미동이 없는 가면남. Okay, <laughs> 경찰이 무서울 거면 진작 미국 경찰은 살벌합니다. 그렇게 다시 터널을 지나가려 하는데 누가 다시 태엽을 감은 걸까? 아니. 아! 이 영화는 다른 영화와 달리 명장면이 초반부터 나옵니다. 아! 짧았지만 강렬했던 감독의 메시지. 아! 어라쿠 어. 그래. 이거 대자비야 아. 뭐야? 이전과 다른 게 있다면. 문개 적기 글기. 스프링클. 경적. 최면 동아리까지 이 기묘한 상황 뭐가 뭔지 알수 없는데 totally right 그런데 oh, 친구가 like 오, 어쩐지 그래서 난한 번도 you really you don't you out? 하지만 이번에도 어 0 그렇게 똑같이 파티장에 가는 그녀에게 익숙한 오르골 소리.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드디어 도착한 파티장. 그런데. What the hell, t r 그렇게 시작된 그녀의 생일 파티. 그리고 이 남자는. 베프가싹 사랑한 남자. I really am sorry, j o s e p You can make it up to me later. 배꼽을 맞춰보자는 콧대가 부러진 남자. What d a n i e n e l 이러면 도 배꼽 맞추는 걸 포기할 수 없는 테레사 그렇게 남자는 테레사를 은밀히 방으로 불렀네요. a s h l y d a n 자신이 원하는 게안 나오자 실망하는 그녀. 다시 친구를 불러보는데 어라? 저 뒤에 누구야? 그런 줄도 모르고 okay. I'm over this. <laughs> 세 번째 환생 찐따남은 okay? <laughs> <laughs> <amou>. 범인을 찾으면 <laughs> 이 굴레를 벗어날 거란 가설을 내놓았고 That's your genius plan. Do you have a better idea? 있을 리가. 자 그렇게 용의자 리스트를 작성하는 그녀 첫 번째로 <웃음> <웃음> 짝사랑 남을 뺏었다면 날 죽여? 응 아니었대. 다음은 매일같이 날 스토킹하는 소개팅 남. 남자도 마법에 걸리는 시간이 있다. 단 그럼 이제 오이 새끼 개이였어 그렇게 죽고. So you're you're having bad dreams. I took an elective course on neurocognition and dream content. Wait, you literally think you're reliving the same day? All right, come on, you're just messing with me, right? Sprinklers. Car alarm. He's going to fall right He's now. Going. Any questions? Take uh. t all out. Whatever. You won't remember it anyway. Can you turn that up, please? y going a n y o u e n t i o e a n s t g a n e t i t a n l o u e t g o i t e a e w s You're not going to be a news. You're not going to be a news. y o r i t a news. You're not going to be a news. y o a n y o u t u r n t g a t u r e n e a s e not going to be a news. You're not going to be a news. y o 천천히 문을 여는 그녀. 그런데 경찰은 대체 어디 있는 걸까? 아니, 잠깐만, 그렇다면 이제 또 죽는가 싶을 때. 따 찐다면 나타났습니다. 사랑 때문에 목숨마저 바친 따찐나 다시 돌아간다면 꼭 배꼽 맞춰줘라. 그렇게 범인을 제압했고. 잠깐만 여기서 리셋을 멈춘다면 그렇습니다. <목소리> 그녀어 <you> <목소리> 자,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 okay, 오늘이 마지막 반복이 될것 같습니다. Yo, And i know you don't like girls now you go out there and get yourself a fine piece of man ass goodie go. i have been the worst roommate you've always been there for me but i've been way too selfish to even appreciate it we start over <laughs> stay calm i need you to stand up 슬로우리. He's going to escape. He's going to escape. Go get help. Go. 그렇게 천천히 다가가는 테레사. I know you're not asleep. Open your eyes. 에, 에, 어찌했지? 어라? Safety's on, little girl. No. Real nice surprise. You coming to visit me like this? 남자가 중격 부위를 맞으면 괴물이 되어 버리죠. <laughs> 그리고 그녀가 노리는 게또 있습니다. 바로. r u i i dollars at work. Hey! Thanks for the tip. 드디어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따진 남과 마지막이 될 월요일 밤을 보냅니다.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형님들. 얘네들 이미 배꼽은 맞춘 상태입니다. 이렇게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보라 <laughs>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사랑이고 관계고 다 지쳤습니다. 그냥 도망가고 싶은 마음뿐이죠. Me. I was wrong, but i t you're freaking me out. Oh w e l that's me. A freak. 아는지 모르는지 이 와중에 눈치 없이. Happy birthday. Thanks. But I already ate it last night. Oh my god. I died in my sleep. 그렇습니다. You killed me. 매번 그녀가 주는 케이크를 먹지 않았었고, 그럴 때마다 병원에서 근무하는 룸맨의 이 살인범을 풀어. You knew that if he escaped everyone would assume that he killed me. 왜 그렇게 챘던 거죠? You really are crazy. 왜 나더니? Little whore. 그녀가 이러는 이유가 you know, 무엇이었을까? 테레사가 물에서? Oh, I don't know. Maybe because you wouldn't stop sleeping with him. 야도 의사 규스를 좋아했던 거. She kept choosing you over me. 오야, oh, yeah. 원래 여자 싸움이 더 설federal j a 이제 다 되었습니다. 기다리던 따찐 남과 배꼽만 맞추면 되죠. 이렇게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아니 이게 뭐야? 또 대시? 또 뭐가 문제인 거야? 진짜 뒤진다. 이렇게 따찐 남과 화요일 모닝 배꼽을 맞추려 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영화 해피데스데 이었습니다. 오늘 보신 영화의 주인공이자 여배우 제시카 로테 어디서 많이 봤다 했는데 라라랜드에 나왔었더라고요 당시 역할이 여주인공의 병약한 친구로 등장했었나 싶을 정도로 엄청 스킨이 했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미인상은 두 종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주 정석대로 조각 스타일의 미녀와 귀엽고 발랄한 스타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제시카 언니는 후자에 속한 게 아닌가 싶고요 형님들 오늘 보신 영화 뭐 괜찮긴 한데 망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투자를 조금 받아가지고 수익이 엄청 났대요 그래가지고 후속작까지 나왔다는 건안 비밀. 시간 있으시면 챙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오늘 영화에서 진정한 승리자는 이 따찐남 같지만 사실은 의사이자 교수 이 나쁜 놈 아닙니까? 마누라도 있지, 여대생이랑 배꼽 파트너도 하지, 심지어 얘가 짝사랑도 해. 뒤에 사자가 들어가는 직업의 파워를 보는 순간이었죠. 그래서 저도 청소년기에 어머니께 검사가 되고 싶다고 했더니 드디어 네가 정신을 차렸구나 하고 다음날 바로 목검을 사다 주신 형님들. 오늘도 기리조 채널 구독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께 감사드리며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형님들의 알람 설정이 저에게 힘이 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잘 마무리 하시길 기도합니다 기리조